사주받아. 쏘 드릴팀 드릴 이주민 이주민 사람 네 드릴로 이빨 깠어. 정문 들어가지만 네 간호사 복 너무 커. 알고 사처 보내. 더 하나 보내. 개복교의 가본 적은 없지만 개복교의 신세로 잘 봐. 이 집 사람이 말로 해. 그러나 너는 각층 아파트도 호실마다 집주인이 따로 있듯 집주인이 하고 나 세 사는 거 보고 공교롭게 공사만 해도 소름 끼쳐. 너를 내가 박지성이 운전기사로 왔지만 실내 김정은이 자폭환자 맞아. 내가 네 헬기를 총사업체 사업본부 내가 치렀던 케이티 조촌동 본지점국 맞더구려. 그 자태가 나를 사적으로 군산시 전화국을 외면하고 내가 니들 살인하는 본철 소철로 살았으면 지금 받아. 내 실제 조촌동에서 허무맹랑하게 전화국을 몰라서 임명장 같은 진단받아서 전화국 제출한 거 잊지마. 스마트폰 잊어먹은 것을 어디 조촌동 케이티 중앙정보국 네가 건드려. 산채로 상향 보내.